상용 로그표를 이용한 상용 로그의 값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책의 부록에는 영 점 영일을 간격으로 일 점 영영에서 구 점 구구까지의 상용 로그의 값이 실려 있습니다. 이 값은 소수점 아래 다섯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소수 넷째 자리까지 구한 것들로 이 값들을 나타낸 표를 상용 로그 표라고 합니다. 위 상용 로그 표를 이용하여 로그 일 점 이공의 값을 구해보자면 좌측에 일 점 이라고 쓰여 있는 행과 상단에 영이라고 쓰여 있는 열이 만나는 지점의 값을 읽어주면 로그의 일 점 이영의 값은 영 점 영칠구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로그 일 점 이팔의 값을 구해보자면 일 점 이와 팔이 만나는 값인 영 점 일공칠이가 로그 일 점 이팔의 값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만약 이렇게 상용 로그 표에 나와 있지 않은 로그의 값을 구하고자 한다면 그때는 n의 값을 상용 로그표에 나와 있는 숫자의 값과 십의 거듭제곱의 형태로 바꿔준 뒤 그 값에 로그를 씌워서 로그의 성질에 의하여 로그 a 플러스 로그 십의 n제곱이 되고 그렇다면 로그의 a 플러스 n의 값으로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로그 a의 값을 찾은 뒤 그 값에 n을 더해주면 되는데요. 예를 들어 로그 삼십육 점 칠의 값의 경우 삼십육 점 칠은 삼 점 육칠 곱하기 십의 일 제곱이 됨을 알 수 있고, 따라서 로그 삼 점 육칠과 로그 십을 더해준 뒤 로그 십은 일이 되므로 상용 로그표에서 로그 삼 점 육칠의 값을 찾아서 써준 뒤 두 개를 더해주면 로그 삼십육 점 칠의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.